자, 4강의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1번 When setting writing task, 글쓰기 과제를 준비할 때, 뭐 시작할 때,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set은요, 시작하다, 뭐 준비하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이 뭐 집에서든 아니면 학교에서든 either A or B죠. A든 B든 둘 중 하나. 자, 그때 when이 여기까지 걸리죠. Think about, 생각해 보세요. 명령문이죠. How you would set yourself up. 당신이 어떻게 그 당신 자신을 준비시킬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think about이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사용을 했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문장 안에서 누구 역할을 해요? 간접 의문문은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하죠. 그래서 지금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잘 썼고요. 너 자신을 어떻게 준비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래요. If 만약에 you had to write something, 당신이 무언가를 써야만 했다라면 for a period of time, 일정 시간 동안 무언가를 써야 한다면 했다면 당신이 어떻게 준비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래요. 2번 Would you grab a cup of tea? 당신이 차 한 잔을 준비할 겁니까? 자, 병렬 구조 총 4개 나올 겁니다. 그리고 clear some space on a tabletop. 탁자 위에 얼마의 공간을 비울 겁니까? Sit on a comfy desk chair. 그 편안한 그 책상 의자에 앉을 겁니까? Use your best pen. 당신의 최고의 펜을, 가장 좋아하는 그 최고의 펜을 쓸 겁니까? What else would you do? 다른 무언가는 당신이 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는 무엇이 있습니까? 3번 and 그리고 whatever it is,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기서 whatever는 복합관계대명사 사용을 했고요. 복합관계대명사가 걸려있는 부분은 문장 안에서 이렇게 명사 역할도 할 수 있지만 여기처럼 부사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자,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기서 그것은 네가 준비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거 그게 되겠죠. Minus perhaps the cup of tea. 그 차, 아마 차 한 잔을 준비하는 것을 빼고 여기서 마이너스는 전치사 뭐뭇을 빼고 see 생각해봐. 여기서 see는 생각하다라는 동사로 사용이 됐고요. 명령문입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죠. 그 다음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if 주어 동사 뭐뭐인지 아닌지 들어갔습니다. If you can allow children similar luxury. 자, 당신이요. 당신 그 아이들에게 비슷한 호사를 허락해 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래요.
여기서 말하는 비슷한 호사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2번 문장에 있었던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글을 쓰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단계들 혹은 이러이러한 필요한 것들을 네가 준비를 하듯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해줄 수 있겠느냐? 차 한 잔을 준비하는 거 빼고. 왜냐하면 아이들이 차를 마시는 거는 이제 그렇지 않으니까 아이들은 뭐 물을 마시거나 다른 음료를 마시겠지 차를 마신다는 건 아이들과 조금 어울리지 않아서 아마 요거를 뺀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allow는요 그 4형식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 들어갔습니다. 자, 4번 Are they thirsty? 그들이 목이 마릅니까? Are they warm enough? 그들이 충분히 따뜻합니까? 여기서 이제 they는 다 그 아이들을 이야기하겠죠? Is the desk, table, 뭐 책상이나 테이블이 at the right height, 아, 올바른 높이에 있습니까? Is the sun in their eyes? 아, 그 햇빛이 그들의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까? 눈에 들어옵니까? Are they hungry? 그들이 배가 고픕니까? Is their pencil sharp? 그들의 연필이 이제 뾰족합니까? 이러한 것들, 즉 아이들이 글을 쓸 때 뭔가 준비를 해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놨죠. 자, 5번 and 그리고 ask them, 그들에게 물어보세요. 여기서 그들은 아이들이겠죠? 뭘 물어봐요? Ask가 4형식이니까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이만큼 들어가죠. 그 직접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사용을 했습니다. What they need, 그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물어보래요. To write more comfortably, 더 편하게 write, 글을 쓰기 위하여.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목적이죠. 더 편하게 글을 쓰기 위해서 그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한번 물어보래요. All these simple checks, 이러한 모든 간단한 그러한 확인들이 might be frustrating, 불만스럽고 and delay, 지연시킬지도 모릅니다. 뭘요? The start of the task, 그 과업의 시작, 즉 글쓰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 글쓰기의 시작을 지연시킬지도 몰라요. 그렇죠? 왜냐하면 글을 쓰기 전에 애들이 글을 쓸 수 있게끔 뭐 이러저러한 준비를 해줘야 되니까. 하지만 they are so important. 그것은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For enabling children to gain success in reading and writing. 자, 왜냐하면 그 아이들이요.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해주다. To gain success in reading and writing. 글을 읽고 쓰는 데 있어서 그러한 성공을 얻을 수 있게끔 해주고요. And 자, 그 다음에 to gain이 1번이고 to see가 2번이죠. 둘 다 enable에 걸립니다. 그리고 to see it in a positive light, see in a positive light. 뭐뭇을 긍정적인 시각에서 보다. 그것을, 즉 글을 쓰는 행위, 그것을 긍정적인 시각에서 볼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는 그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을 쓰고 글을 읽는 건 되게 중요한 행위인데 거기서 아이들이 뭔가 불편함을 느껴요. 그러면은 잘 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애들이 글을 읽거나 아니면은 글을 쓸 때 뭔가 최대한 이제 그 행위가 즐거워질 수 있도록 뭔가 부모님이 준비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잘 준비해 주란 얘기죠, 지금. 7번. You will also find. 당신은 또한 발견하게 될 겁니다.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이만큼 that 주어 동사 들어갑니다. Children, 아이들이 will get quicker at these checks. 이러한 점검을 더 빨리 해요. 더 빨리 하고, 요게 1번이죠. And 그리고 take control of them. 그것들을 통제할 수 있을 거다. 그들 스스로, 아이들 스스로. 여기서 themselves는 재귀대명사의 강조용법입니다. 생략해도 상관없고요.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 스스로, 즉 아이들 스스로 그것들에 대해서 더 빠르게 그러한 이 점검들을 자기가 이제 주변 환경에 대해서 뭔가 더 잘 점검들을 더 빨리 하고 그것들을 통제하게 될 것이라는 걸 발견하게 될 거래요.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예, 잘 썼습니다. 이미 앞에서 문장은 완전하게 잘 나왔고요. Providing them, 그들에게 제공하면서 with a toolkit, 도구를 제공하면서요. Provide A with B 있었죠. A에게 B를 제공하다. 여기서 그들은 이제 아이들이 되겠죠. 자, 근데 어떤 도구요? To부터 여기까지 가로로 묶이고요. 그게 앞에 있는 toolkit 받아주는 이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이 들어갔죠. 근데 어떤 도구입니까? To ensure their own well-being when writing. 글을 쓸 때 그들 자신의 행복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도구를 아이들에게 제공해 주면서 아이들이 점점 더 그러한 점검을 빨리 하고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자신들이 통제력을 가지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이제 당신이 또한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전체 글의 내용은요. 보시면 이제 5번 문장에서 걔네가 글을 더 편하게 쓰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물어봐라. 그리고 아이들에게 글을 쓰기 전에 이러한 것들을 갖춰줄 수 있는가, 위에서 호사라고 부른 그러한 것들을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내가 뭔가를 준비해 줄 수 있는가. 예, 그러한 것들을 하게 되면은 아이들은 글쓰기 행위를 뭐로 보게 될 거다? 긍정적인 시각에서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1번이죠. 아이들이 글을 쓸 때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 경험이 아이들에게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니까요. 예, 정답은 1번입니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뭔가 대단한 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차근히 읽어보면 충분히 푸실 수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